야, 뚝딱이가 뭔데 자꾸 뚝딱이 가자는 거야. 뚝딱이 뭐 재밌어요, 뚝딱이? 어떻게 가요? 아, go를 눌러? 왼쪽에? Go! Go!
팡이요.
자, 녹화를 시작하고요. 지금부터 메카닉 육성 3일차입니다. 오늘은 레벨업을 좀 해볼 예정이고요. 자, 그래서 오늘 자, 심볼 여러분들 일단 이걸 제가 사왔습니다. 어제 레전더리 유니크였는데 additional이 additional 3줄 띄었어요. 그래서 이제 이거 윗잠재랑 이제 강화부를 좀 해야 돼요. 오늘 해야 될 일은 이거고요. 그래서 오늘 어제는 좀 강화만 했잖아요. 그래서 오늘은 좀 레벨업도 좀 하고 우리 메카닉에 대한 이제 진면목을 좀 알아보고 이제 탱크를 한번 타고 나 큐브만 좀 마무리 짓고 가자 여러분들. 이거만 하면 끝이야. 이거만 하고 이제 강화물 10개만 돌리면 끝이에요. 끝이에요. 우리 여러분들 강화 큐브 지루하다 이렇게 얘기하지 마시고요. 야, 솔직히 막말로 내가 이렇게 템 한 방에 안 맞췄으면은 데미지 보는 맛도 없잖아요. 차라리 그냥 어제 스타캐치 이벤트 날 이렇게 아이템 맞추고 오늘 그냥 레벨업 하는 게 낫지.
Hello.
아, 덱 30% 한 번 나와주면 대박인데 이거 놀10이라. 이거 에디도 덱 3줄이어가지고. 아우, 27%야. 일단 이거 쓰는 게 맞아요, 그죠? 강화불을 조금만 지르도록 하겠습니다. 초비 높게 뜨는 아이템도 아니고. 112 2%? 아, 뭔가 좀 낮긴 한데.
낮은 거는 저 추옵이 아니라 님 지능이 아닌가요?
저라. 야, 돌리자. 금방 띄울 거야. 아까 인테 37도 맞잖아요.
영환불 5개만 사자.
야, 심볼에다가 영환막을 하는 거 좀 메린이 발언 아니냐? 아, luck 37. 아, 왜 또 luck이야?
역시 낮은 건 옵션이 아니라 형님 지능이 맞는 것 같습니다.
치세요. 그냥 이대로 씁시다. 아, 내다버린 90억. 아, 개빡친다 진짜. 방송 시작하자마자 90억 날렸어. 존나 짜증나 진짜로. 나는 왜 능지가 이러지 진짜로. 자, 여러분들 지금부터 메카닉 사냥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대호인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야, 사냥터 일단 커닝으로 가야 되죠, 그죠? 와, 이거 데미지 세져가지고 레벨업 개빠를 것 같은데 진짜로. <laughs> 와, 사냥 개편하고? 야, 메카닉 좋은 게 이게 좋네요. 이거 문 만드는 거. 내가 맘대로 빌드를 짤 수가 있네요. 이것 때문에. 앱솔 끼고 데미지 보여주자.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오케이.
키크.
자, 착용합니다 여러분들. 망토, 모자, 견장, 신발. 지금 수공 700만.
그 다음에 왼쪽으로 갔다가, 와! 진짜 메카닉 사냥 좋네. 오늘 뚝딱 두 번 좀 해주세요. 뚝딱이 뭐야 도대체? 뚝딱이가 뭐야? 메이플 BJ가 기본 상식이 없냐? 아니 내가 사냥을 해왔어야 알지. 나 최근에 사냥을 안 했어. 미안해. 무기는 레벨 200대 낍니다. 200대. 와, 450만 증가네 수고. 야씨. 이거 어제 만든 겁니다. 이거 만드는데 450억으로 만들었어요. 게이드.
8벨은 얼마 썼나요?
그럼 8벨 1020억 컷이요. 뒤지고 싶냐? 야, 뚝딱이가 뭔데 자꾸 뚝딱이 가자는 거야. 뚝딱이 뭐 재밌어요 뚝딱이? 어떻게 가요? 아, go를 눌러? 왼쪽에? Go, go. 아, 오른쪽에 go가 어딨어? 아니, go가 어딨냐고. 초대장? 아, go! 야, 저렇게 숨겨놓네.
고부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씨, 나이베를 하라냐, 개새끼야, 메이플.
뚝딱이 하지마.
뚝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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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5레벨! 제발, 10레벨 기원. 바로 지구방구 가자. 뚝딱! 2레벨. 뚝딱! 그렇지! 3레벨. 딱! 오케이, 4레벨. 5레벨! 6레벨! 7레벨! 8레벨! 9레벨! 바로 166 찍었다. 야, 여러분, 나 메소 메카닉 시작할 때 4,400억 있었잖아요. 이제 이게 전재산이에요. 잠깐만, 나 몸파 배치 살라고 150억 놔둔 건데. 일단은 존나 존나 싸네. 사투르누스 싸네. 푸르바 싸. 오케이. 마노 치우 보탄 돈. 야, 나 이런 배지 못 만드는데? 아, 각인 팔면 돈 나옵니다. 자, 교환 가능 각인 창고. 이거 큐브 사면 주는 각인 모은 거예요. 조금 모았어요, 제가. 네, 캐샵에서 그 같이 주는 거 까니까 이만큼 나와가지고.
학구 선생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laughs> 금빛 각인 이거 100개당 이제 불큐 100세트잖아요. 그래도 뭐 아이템 잡템 파니까 뭐 도나르 살 정도는 모이네. 와, 드디어 배지 해방합니다. 가자. 와.
섹시하면 100개.
아, 나 지금 똥 마려워. 영주야! 잠깐 와줄 수 있어?
똥 5분 참으면 100개.
영주야, 5분 뒤에 와. 저 태희님, 저 진짜 진짜 죽을 것 같은데 이거 갔다 오면 안 됩니까?
5분 더 참으면 200개.
아, 진짜 진짜 뒤질 것 같아요, 태희님.
태위히히은님 별풍선 200개 감사합니다.
태희님 200개 뭐야, 선입금을 왜 해요?
선입금.
나 한다고 안 했는데 뭔 소리예요?
근데 이거 맵 3개 쓰는 거라서 황폐보다 여기가 빠를 수도 있는데 황폐가 낫나? 야, 여기도 지나가면서 사장님! <laughs> 지나가면서. 야, 맵 다 써! 팡이랜드 전부 다 하드수 2패 컷이라고? 와, 자꾸 팡이랜드 위상을 자꾸 깎고 오네?
형 길드원 3명 2페데카아웃이야. 이거 한번 기강 잡자.
자, 나중에 진짜 커닝시티 뒷골목으로 집합 한번 해야겠다. 아니, 무슨 아이템 공장 길드라뇨. 뭔 소리예요.
스틸 몇 개 받나요?
스틸을 받지 않습니다. 그 다 같은 메카닉이라고 생각하지 마세요. 호강은 오늘은 좀 힘들 듯? 메소가 없어가지고. 형 후구같이 전체 스킬 또 호강하는 거 아니지? 아, 다 해야지. 모든 스킬 다 맞네.
입으로 홍이잉 소리내면서 1분 사냥시 100개.
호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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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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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밍.
안공일님 별풍선 100개 감사합니다. 유.
100개 thank you 공이라. 나 진짜 힘들어. 하루살이야. 야, 190이면은
샵 일어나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상하차가 더 빠르지 않나? 여기가 더 빠른가?
거북목 아니면 100개.
아, 전기줄만 깔면 되는구나. 나 전기줄 깔고 좀 쉬어도 돼요, 여러분? 야, 이거 메카닉 내가 볼 때는 이거 상하차보다 맵을 한 바퀴 뺑뺑 돌면서 그냥 다 쓸고 다니는 게 빠르지 않을까? 야, 이 무조건인데 상하차보다 느리면 말이 안 되는데 이거 이 몬스터 양이? 봐봐, 지금 경험치 오르는 거 봐요.
다 좋은데 사냥할 때 조동아리 좀 그렇게 하지 말아보세요.
자,
모자라 보여요.
아니 말 너무 심하시네.
호이.
호밍 호밍.
진짜 팡이 입에다가 개고기 박아놓고 싶다. 무슨 메이플 사냥하면서 표정은 펜타킬 갖고는 페이커네 아주.
<laughs> 뭔 소리야, 지금 가볍게 그냥 대충 누르는 건데 스킬. 아, 제가 잘 모르니까요. 내 게이트 앞에 치워 해도.
저 메이플 시작하려는데 메카닉 너무 좋아 보이는데 추천하나요?
네, 메카닉 좋아요. 하세요. 메카닉 요즘 떠오르는 직업은 아닌데 비주류긴 한데 뒤에서 하는 사람이 뒤에서 두 번째거든요. 오케이, 레벨업! 5차 전직!
일어나는 탈모 윗머리, 빡빡이.
야!
이게 전탄 발사야? 무적기야 이게? 이걸 쓸 때는 무조건 무적이야? 와, 존나 멋있다 메카닉. 오케이. 아우, 야, 메카닉 좋네. 야, 멋있다. 일단은 멋있어. 일단 요 캐리어 하나만 소환해줘도 메린이들이 와 저거 뭐냐 보스냐 진짜 바로 저기다가 진짜로 데몬 임팩트 꼽는다고. 메카닉 존나 매력있다. 전탄 발사 저거 올백템 뜬다고 생각을 해봐. 시청자분들 보는 맛도 지릴 듯. 와, 상상만 해도 진짜 가슴이 두근두근 거리는구만. 안되겠다. 야, 씨, 이거 메카닉 템 좀 좋게 맞출게요. 23성 이런 거만 안 하고 23성 제외하고는 23성이랑 2.33% 욕심내는 거 제외하고는 나머지 다 아델이랑 똑같이 가자.